지호야, 더 안 먹을 거야? 20만 더 먹었으면 좋겠는데. 엄마랑 화이팅 한번 해. 화이팅! 할 수 있다! 먹어보자, 먹어보자. 아이고 맛있죠. 어구 맛있죠. 오구 쭉쭉 쭉쭉. 잘하지 우리 지호? 어구 잘하네. 혀를 밀지 말고 코에 힘주지 말고 웃지 말고 아하 인상 쓰지 말고. 먹어보자 먹어보자. 아이고 잘하네. 응? 발은 왜 이렇게 비비고 와? 응? 그대로야 그대로. 아이고 잘했어요. 60 다 먹었다. 지호야, 엄마가 예뻐해줄게. 아이고 예뻐요.